준비 다 됐지?
예.
그냥 간단하게 다가만 내놓으면 되겠죠?
아, 그럼 밥대도 아니고.
와, 어머니 너무 예쁘세요.
언젠 내가 안 예뻤니?
<laughs>
<laughs>
참, 아이고.
너는 그렇게 하고 있게?
예. 왜요, 어머니? 이상해요?
뭐 이상하진 않은데. 그래, 괜찮겠다. 헉, 오셨어요, 오셨어요, 여보.
없어.
아버지 오셨어요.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이 먼 길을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시완이 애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완이 엄마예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두 분을 뵙게 돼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가 저 성란이 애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성란이 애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애가 저희 집 이 둘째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노태환입니다.
그리고 야, 이리 나와. 여기는 우리 집 막내 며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그럼 일단 안으로 들어가시죠.
아, 예.
들어가시죠. 태연아.
예, 들어가시죠.
부모님 어떻게 알고 계셔?
있는 그대로 아버님만 아시고 어머님 모르시는 걸로. 왜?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들어가자.
드세요. 때가 아니라 저희가 식사 준비를 못했는데 어떻게 식사들은 하셨는지.
아, 예.
아, 예, 했습니다. 예, 저희들이 집으로 찾아뵙겠다고 해서 실례를 범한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애들이 들어와서 살 집인데 이렇게 와서 보시고 가야 마음이 놓이시죠. 이 귀한 따님 여의시느라고 참 얼마나 걱정이 많으십니까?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 이 고개가 숙여집니다. 이렇게 부족한 우리 애를 받아들여 주시고.
아유, 아닙니다. 이 성란이처럼 훌륭한 따님을 주시는데 오히려 저희가 참 감사할 따름이죠.
그럼요.
두 분을 빨리 뵙고 싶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분들이시길래 이렇게 성란이를 잘 키웠나 하고요.
아유, 이 지나친 과찬이십니다.
예. 얼마나 부족한 게 많은 앤데요. 모시고 산다는 말을 듣고 어찌나 걱정이 되든지. 보시기에 많이 부족하고 양이 안 차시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가르치면서 걷어주세요.
그럴 리가 있나요? 한 1년만 데리고 살다가 내놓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유, 아닙니다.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거 아니네요.
아, 네, 압니다.
저 교장 선생님으로 재직하시다가 작년에 퇴직하셨다고요?
아, 예.
아, 이게 처음엔 많이 좀 답답하셨겠네요. <laughs>
아, 예, 그래도 이럭저럭 적응해가는 중입니다.
아, 안타깝네요. 가깝게 계시면 저랑 가끔 만나서 술 한 잔도 하고 또 가끔 이 낚시도 가면 참 좋을 텐데요. <laughs>
부부 동반으로 같이 등산도 다니고요.
아유, 언제든 불러만 주십시오.
<laughs>
아주 한달음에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요, 불러만 주시면은 정말 빨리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정말요, 여보. 우리가 같이 대구에도 내려가고요. 주변에 보면은 같은 연배에 이렇게 사돈끼리 잘 어울리고 가깝게 지내고 그런 친구분들 보면은 아, 그렇게 부럽고 <laughs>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
<laughs>
예, 저희도요.
둘째 따님이 미국에 계시다고요.
아, 예. 현재 그 딸이 버클리에서 수학 중이고 그 사위가 그쪽에서 잡을 얻어서 한동안 귀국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아, 뭐 두 따님께서 굉장히 머리가 좋으시고 공부를 잘하셨군요.
아유, 아닙니다.
어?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아, 세상에. 자식 머리는 엄마 닮는다는데 우리 시안이하고 성란이 결혼하면 이세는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laughs>
그럼 그 얘기가 무슨 얘기가 되나? 그 당신이 머리가 좋다는 얘기인가? <laughs>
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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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죠.
드세요, 한 사발.
예, 예, 예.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제가 한과를 워낙 좋아해요.
어머나, 저도 그래요.
네.
<laughs>
아니, 낚시 좋아하십니까?
아, 예. 뭐 잘은 못하지만 가끔 갑니다. 좋아하세요?
아, 예, 저도 가끔은 즐깁니다. 전 바다 낚시를 좋아합니다.
아, 바다 낚시 좋죠. 저기 언제 한번 저 좀 데려가 주세요.
아, 그럼 좋죠.
어?
<laughs>